자, 이공일육 LCK 챌린저스입니다. 티원과 Dplus Kia에 준비된 두 번째 세트 경기 만나보겠습니다. 어, 샤벨의 스타트가 상대 아래쪽입니다.
근데 그걸 또 의식해서 티원이 레드 쪽에 와드를 설치를 해놨네요.
그래서 봤어요, 까꿍.
음. 일 레벨에 만났을 때는 판테온이 키아나를 상대로 완전히 압도하는 구도다 보니까 이런 카운터 정글 동선을 의식한 티원의 와드 설계가 있고요. 이러면 뭐 키아나 입장에서도 윗정글 돌다가 이제 상대 윗정글로 충분히 들어갈 수도 있는 상황도 보입니다.
네.
키아나나 카이사 둘 중에 한 명이라도 말렸을 때는 경기의 플랜 자체가 많이 제한되는 그림이 나올 수밖에 없다 보니까 이런 것 하나하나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자, 그런데 샤벨이 먼저 물려요. 유치아 켰고요. 자, 도발까지 연계될 수 있나요? 지각 변동 잘 들어갑니다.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서포 쪽은 니코가 먼저 와요.
이러면 예. 이러면 어, 그런데 도발 그리고 샤벨 쪽 샤벨 쪽 전멸 다 왔어요.
심칭올감이 카르마도 합류가 됐고요. 차벨을 끝까지 구티도 갈 것 같...
잡아냅니다. 하지만 후키 역시 잡혔.
어?
예예예. 예, 예.
구티 살았어요?
아, 사이퍼가 왔어요? 어, 예? 근데 뒤쪽 코르키 옵니다.
웨인도 뒤쪽에 올라오고 있고
이거 티원 괜찮나요?
클라우드가 갈 것 같죠 이러면? 네.
클라우드 나는 간다, 나는 간다. 그리고 가든이 한번 더 갑니다. 사이퍼 전멸 있는데 여기까지.
스펠 써라! 스펠 여기까지.
이러면 디플러스 기아가 어쨌든 어, 이 대 일의 킬 이득을 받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 스펠 교환도 디플러스 기아가 이득을 받고 카르마가 지금 돌아다니는 게 여유가 있어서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뭐라도 좀 변수를 만들려고 돌아다니는 거거든요. 그리고 거리가 떨어져요.
어, 이번엔 진짜예요.
그렇죠?
이번엔 진짜예요. 그러니까 자, 영웅 출현 그리고 탈리아 어, 타워 타워 타워
그래서 사이퍼를 잡아내기는 했고 일 대일 교환.
서로 교환했습니다. 자, 웨인의 체력도 많이 없고 타워가 이제는 좀 아프게 들어가서 여기까지.
페인터 선수도 저 이번 시즌 이제 지켜보면서 어, 그리고 미드에서 도발 갔어요.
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도발 끝에 걸렸어요. 이러면 이러면 지각 변동 하지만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와, 그리고 타워 탱킹도 완벽하게 해줬고요. 구티.
네.
아, 구티 페인터 호흡이 기가 막힙니다. 그래서 좀 더 지켜봐야겠네요. 근데 가, 네.
다시 한번
가든에게 만약에 데스가 또 생긴다면은 그때는 게임이 터졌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도발.
도발 여왕의 증가 들어갔고요.
아, 이게 결국 다시 한번 연계가 되네요.
와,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아, 티원 아니 구패 듀오 뭐예요 이거?
미드 삼 연타 따, 다운된 것 같은데요?
예. 웨인의 마나도 약간의 소모가 됐고요.
그렇죠.
만개 만개 밀쳐냈고요.
페인터 쪽 만개. 근데 여왕의 증가 타이밍 좋아요.
페인터. 자, 클라우드가 백업 맞추면서 그리고 뒤쪽 사이오노입니다.
위쪽에서 테테까지 정타 들어갔고요.
사이오노입니다. 꽝! 이러면 가겠는데요, 루피는요. 자, 그리고 전멸 따라갑니다.
샤벨도 점멸 쓰긴 했는데
페인터. 페인터 잡혔고 페인터 살아남았어요.
샤벨도 위험.
그리고 영웅 출현.
그리고 영출연.
아, 이러면 제어까지 무너지면서 티원 팔 대 삼을 만듭니다.
와, 티원
티원.
있을까에 대해서도 고민이 계속 많을 것 같고,
네.
샤벨이 거대 유성 쓸각이 안 나오죠. 결국 갈리오 픽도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입장에서는 일단 만났어요.
어 그래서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여왕의 집가
그런데 샤벨이 오히려 위험해 보이는데요. 탈리아 벽 봅니다.
도발 들어가고
자, 페인터는 뒤쪽. 아, 가든 가든 가든.
페인터 핑퐁이 됐어요.
예. 정면 구티.
그리고 구티 쪽, 와 이거 들어가서 더블 킬.
역으로 앞으로 가요. 코르키가 코르키가. 아, 그럼 코르키 뒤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고 티원 다 살아남아 있습니다.
와, 티원
어? 페인터?
어딨어? 냄새 나, 냄새가 난다.
여기. 아, 아, 걸렸다!
냄새가 난다. 냄새가 난다.
티원.
이런 연계 하나하나가 지금까지는 너무 좋습니다.
그 정점이 어떻게 보면 일 세트 그 마지막 구티의 요네가 bottom 쭉쭉 밀었었던 그거고, 지금도 그 비슷한 장면들이 있거든요.
음, 그렇죠. 어 그래도 키아나도
지각변동 페인터를 먼저 잡으면, 페인터를 잡으면, 키아나 잡으면 가든이 페인터를 영웅 출현 잡아냈어요.
페인터도 페인터 점멸 실쿨이에요. 페인터 무조건 잡아야 돼요. 디플러스 기아는 페인터 터뜨렸고
자, 그리고 본대 싸움 봐야 됩니다.
사이퍼 쪽을 약간 지켜보고 있는데 어 사이퍼 사냥 본능 각이 좋았고요.
아, 근데 구티가 예 그렇습니다. 자, 이거 어쨌든 제역의 궁극기 피해서 일단 사이퍼가 생존해냈었고 가든의 체력 많이 없습니다. 클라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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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대 삼.
클라우드는 터졌고 이러면 약간 사이퍼도 데미지 넣기가 애매할 것 같고요.
더 갈 수 있죠. 더 갈 수 있죠.
어 가야 되죠 이거.
DK 더 갈 수 있죠. 더 가야죠. 이건 잡아야죠.
네, 가야 돼요.
구티 잡았고 예, Dplus Kia 해태도 점멸로 빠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야 되고 잘 잡아냈어요. Dplus 기아
여기까지
한타 완전 초대박.
페인터가 완전히 그냥 사라져버렸어요. 녹아버렸습니다. 자, 밤끝까지 일단 루피가 빼냈습니다.
혜택까지 올라와 있고요.
오, 페인터, 예, 페인터, 예, 예.
예.
어, 이거 페인터 근데 이거 예, 영웅 출현 굉장히 과감하게 왔었는데 싸움이 갑자기 열립니다.
그리고 여왕의 집가
급작스럽게 만개 삼 이 사 이 들어갔고, 자, 한번 들어갑니다.
그리고 만개 초대박이 나긴 했는데
제역이 들어가서 카이사 끌어냈었고요.
그리고 웨인
자, 뒤쪽 도발.
웨인이 이제 딜 넣기 시작했고요.
예, 해태 해태 버텨요.
싸움 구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디플러스 기아? 네.
해태 버텨요. 자, 웨인 한 번 더 갈 수 있죠. 쉴드 끝나면 웨인이 잡아냅니다.
그리고 앞발키리 쓰면서 잡아냈고요.
Dplus Kia 격치고 도발. 예?
이게 페인터 체력 상황이 안 좋아서 데미지를 넣을 만한 인원이 좀 부족하죠.
클라우드. 그렇습니다. 아, 삼 대 삼.
그리고 구티와 가든의 신경전도 계속 이어지고 있고 지금까지는 이 대이 교환.
예. 아, 제역 이거 근데 빨대 꽂혔어요.
네. 완전 한끗 싸움이에요. 돼요. 그리고 앞발키리 어 깜짝이야.
하지만 등장하는 웨인 도발 페인터
아!
구티 그리고 도망갈 수 있나요?
그래도 구티는 아니 핑퐁이 아닌 티원 지금 와 티원
근데 이쪽 페인터가 티원 결국 에이스를 만들어냅니다. 티원.
와 완전 한끗 싸움에서 결국 마지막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 집중력이 조금 더 좋았어요.
예.
샤벨의 점멸은 일단 없는 상황이고 페인터도 점멸이 없, 없고요.
예.
이런 구도에서 페인터 포지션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해체는 순간이동. 어, 제역.
어, 그리고 구티가 유치아 샤벨 쪽.
웨인 쪽, 웨인.
아, 사이퍼.
만개는 잘 흘렸고 사이퍼가.
자, 팔복보드를 일단 빠졌고 이러면 웨인은 전장 이탈이에요. 에이스가 전장 이탈이에요.
그러면 네. 그러면 티원이 구도가 많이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근데 페인터, 페인터 치감 변동.
어, 그래도 페인터 쪽 잡아냈고 티원도 좀 갈렸죠?
페인터 잡혔습니다. 가든은요, 가든은요, 가든 잡혔고 여기 아 웨인
그리고 또 사이퍼가 끝까지 따라가면 이속 장점이 있어서 크라켄이 네.
이거 뭐 잡긴 할 것 같은데 예.
잡아냈고 이 좀 들었을 것 같고요.
예. 저희는 모르지만 뭐 한타 내에서의 콜이 어떻게 갈렸을지도 뭐 티원도 아 끝났어 위쪽으로 올라가 뭐 이랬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렇죠.
어 뒤쪽 샤벨 샤벨 만개 예.
여왕의 샤벨이 근데 수호천사가 나와 있죠 일단.
이러면 수호천사는 일단은 빠졌고
수호천사 빠졌고 근데 점멸이 없어서 빠져나갈 수 있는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싸움 길어집니다. 이거 떴고 그대로 마무리.
대량 학살강 다 들어갔고
그리고 뒤쪽 구티 구티 구티.
위쪽에서 구티의 진입도 대박이고요.
자, 루피는 잡혔습니다.
네.
이러면 오 대 삼 납치 안 됐어요.
공개처에 들어가긴 했는데 이러면 사이퍼한테 맞는데요.
제역도 갑니다. 이렇게.
결국에 티원이 웃는 그림 같은데요. 와, 사이퍼 더블 킬.
아 이러면 웨인 혼자 남았어요. 웨인 혼자 남았어요. 해태가 갑니다.
이거 여차하면 티원이 끝낼까 볼 수도 있는 구도 같고요.
예, 예.
웨인이 무조건 해야 돼요. 네, 뭐든 해야 돼요.
그렇죠. 웨인이 웨인이 거의 지금 아 티원 웨인 다운이고 나머지 인원들 티원이 디플러스 기아의 본진을 헤집습니다.
해줘! 해줘! 아, 티원! 어디서 봤던 스토리 흐름 같은데요. 일 세트에서 봤었던 역전각 거의 만들었던 것 같은데 결국 티원이 그런 얘기하는 것 같아요.
또 그거예요. 예.
우리가 이겨. 그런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진짜 이기고 있어요. 도발 다시 한번 들어갔고요.
게임 끝났죠?
아 루피가 막을 수가 없습니다. 결국 이렇게 넥서스 두드리고 있고 이렇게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지지.
제제!
티원이 세트스코어 이 대 영을 만듭니다. 아, 오늘의 경기 속에서의 승리까지 단 한 세트 남았습니다.
맞습니다. 사실 티원 e스포츠 아카데미가 조합만 봤을 때는 아 이게 누구 한 명이라도 또 좀 말렸을 때는 플랜 자체가 많이 망가지겠다 싶은 조합으로 거의 뭐 너무 좋은 경기력을 보여줬었고 디플러스 기아는 벌써 코인이 하나밖에 안 남았어요.
네.
네.
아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이 대 영의 스코어가 만들어졌습니다. 저희 잠깐 쉬었다 이어지는 양 팀의 세 번째 세트로 돌아오겠습니다.